고맙습니다. 잘했지?
새로 바꾸신 것 같아.
어떡해?
아니, 인거.
그래?
아니, 인걸 바꾼 것 같은데?
왜?
달라졌어.
그래?
어. 앉아.
꾹 눌러. 대각선으로 눌러, 제이야. 대각선으로 밀어. 그렇지.
<laughs> 어떻게 알아?
내가 도와줄까?
이런 데 있어. 엄마, 다 닫아줘.
플랫.
야?
아,
연어 맛인데?
거기 같이 있어. 물 600에다가
와, 뜨거워서 바로 1도 떨어지네. 와. 그러니까 동해 이거 장난 아니게 봐요. 숫자는 칼로 잘랐니?
<laughs> 고수향 나?
약간 맛이 있는데.
녹질 않은 거 아니야?
녹았어. 다 녹았어. 그치?
요것도 꼭 뿌려서.
훨씬 맛있지?
여기.
이 별이 안 나와?
응.
되게 신기하다. 어떻게 별이 안 나오지?
종이셉 비행기 접기. <laughs>
아, 잠깐 물을 빠뜨렸어.
빠뜨린 거 적어봐. 채워줘봐. 그렇지. 종이쌤 비행기 접기. 뭐해, 자기는?
장기.
빨리 와. 빨리.
이건 작아.
정말 방한용으로 딱이네. 괜찮지?
거기 뚫려 있으니까 비 들어오는 거 아니야?
맛있어 보여.
Good.
양념이 괜찮은데?
응. 맛있는데 여기? 다리 먹어, 다리.
다리 먹었대?
응. 잘 안 먹어.
잡아주세요. 재밌다.
잠바에 이어 신발도 하나 사시려는 속셈 아닌가요? <laughs> 제이야. 아니, 눈을 털어주는 거야, 때리는 거야. 아유, 무섭네. 크리스마스에도 이렇게 눈이 왔으면 좋겠다.
당연히 오겠지.
당연히 올까?
크리스마스인데 왜 안 오겠어?
크리스마스 때 눈 안 온 적도 있어.
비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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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
아빠 발 시려.
사랑해요. 이름 외웠어? 제이야? 이름 알아? 이름을 불러야지.
다가가, 제이야. 큰 소리로. 거기 너무, 잠깐만, 잠깐만, 아니야. 거기 흙바닥이야. 너 옷 봐봐. 일어나.
미안. 아, 미안.
나한테 미안할 건 없는데 너 끝났어, 이제.
아, 나 너무, 빨리 옷 갈아입을 거야.
냉장고 필요 없어. 여기가 냉장고거든. 응, 그러려고. 여기 가운데 여기 찍어줘.
술 마시지 말래.
알았어. 이거 먹으면 배부른 거 아니야?
그래서 안 먹을 거야 난.
이것만 먹자. 위로 아래로? 꺼내는 집게 있어?
없어. 그 꼬치는 있어. 꼬치는 혹시 몰라서 가져왔어.
응.
너 크지 마.
왜?
이 모습 계속 보려고 둘째 낳아야 되잖아.
안 나올 거면서.
응. 그러니까 크지 말라고.
하나, 둘. 랭글러와 마지막 여행이야.
뭐 어느 면에선 다행이라고 생각해.
왜?
별로 불편하더라고.
어때?
잘 모르겠어.
이거 괜찮나?
와, 제
고구마. <laughs>
반?
조금만 더 넣고 먹어보고 하자. 먹을까?
먹자.
먹자.
자기가 좋아하는 고니는 어디 있는 거니?
고니.
여기 있니?
초록색도 좀 있어야지 않겠니?
감사합니다.
아니면 국물을 떠서 먹는 건가? 그냥? 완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게 아니라 그냥 공부여도.
귀여워.
이쪽이라 봐야지. 어.
십자도 개뿔이라도 돼.
이쪽 끝까지 올려야지. 이쪽 반대쪽 와서 자 안에 집어넣고 자 이제 반대쪽 이거 이쪽 올려.
여기요? 네.
뚜뚜뚜뚜.
오징어 개큰 아니고. 아빠 팔 봐. 보이니? 아빠 팔 다 젖은 거 보이니?
좋아, 아우, 좋아, 좋아.
크리스마스에 만나요. 고!
어.
멋있어. 삿포로다.